세계 곳곳의 선교 현장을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 일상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는 이웃, 독거노인, 어려운 형편의 어르신들을 섬기고 있는 대명교회 변태영 목사님 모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만나볼 선교 현장은 우리 주위에 있는 어르신들을 돌보는 섬김의 현장인데요.
네.
대명교회가 지금까지 해왔던 그 섬김의 사역들 먼저 소개해 주시죠.
예, 저희 의정부시는 십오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에, 저희가 위치한 그 가능동 지역은 좀 어려운 사각지대에 있는 그런 분들이 좀 많이 있는 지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에, 뭐 기초생활 수급자라든가 차상위 그 계층이라든가, 에, 길을 지나다 보면은 그, 그 파주는 어르신들이 좀 많이 있, 있어요.
네.
예, 그런데 사실 건강하신 분들이 좀 이렇게 다니시면은 괜찮겠는데 허리가 굽은 이런 분들이 그 유모차를 끌고 이렇게 다니는 걸 보면서 제 마음속에 뭔가 저분들이 뭐가 어려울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떻게 하면은 저분들을 좀, 좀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이 지역을 섬기는 그런 일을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이 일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예.
아, 지역 환경이 구체적인 돌봄과 섬김이 필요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럼 목사님 교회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사역들을 하고 계신지 말씀해 주시죠.
네네. 예, 사랑의 나눔 공동체라고 하는 이 명칭을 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봉사하고 있는데, 에, 토요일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열두 시 삼십 분까지 한 시간 동안 이렇게 우리 무료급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에, 처음에는 그, 에, 식사를 대접을 했었는데, 에, 어르신들이 좀, 어, 식사를 매주 이렇게 매일 하니까, 에, 매주 특식으로 좀 한번, 어, 부탁을 드린다고 해서 제가 국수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국수봉사.
멸치국수를, 예, 멸치국수를.
네.
예, 그리고 이제 필요에 의해서, 에, 이제 오시는 분들한테 좀 자존감이 좀 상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에, 사랑의 쌀 이제 일 킬로그램씩 저희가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아, 쌀을 나눠주죠. 아, 이런 봉사를 하시려면 많은 봉사자들이 필요할 텐데 주로 어떤 분들이 사역을 감당하시나요?
네네. 예, 저희 교인들이 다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저희 교인들이 다 하고 있고, 육 년간 제가 이 일을 진행하면서, 예, 사실 너무 감사한 것은, 어, 우리 성도님들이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다는 거, 어, 그거에 대한 기쁨이 있고요.
네.
예, 행복하게 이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러면 봉사자들 가운데 이런 섬기면서 느끼는 기쁨 내지는 보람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내용들도 좀 소개해 주시죠.
네네. 네네네. 에, 저희 교회가 이제 사실은 제가 십육 년 전에 교회를 개척한 교회인데, 에, 예, 처음에 이제 전도가 안 됐어요.
네.
전도가 안 돼서 이제 전도할 수 있는 방법이 뭔가 생각을 하다 처음에 모인 우리 성도님들한테 제가 제안을 했어요. 교회는 성장하려면 선교와 봉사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일을 감당하려면 여러분들이 예, 정말 그, 그런 열정을 가지고 해야지 교회가 성장하지. 지금은 교회가 성장하지 않는 그런 시대라고 하지 않느냐.
네.
예, 그러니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일에 좀 더 열심히 예, 헌신했으면 좋겠다. 아, 지금 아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우리 교인들이 저는 자랑스럽고, 예, 그리고 행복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네.
지금 이런 도움을 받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 어르신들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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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좀 거동이 불편하고 힘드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분들이 교회를 직접 찾아오시는 건가요?
예. 네, 네.
아니면 또 찾아가시는 건가요?
예, 우리가 처음에 이 봉사할 때는 이제 경로당을 선정해서 이렇게 찾아가서 이렇게 봉사도 해주고 그렇게 했는데, 이제 저희가 원래 그 지하가 이제 예배당이었는데, 이제 어르신들을 이렇게 우리가 이제 무료 이제 급식을 제공하시면서 지하를 이제 식당으로 전체를 꾸며서 한 백사십 석 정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에, 우리가 찾아가기보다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찾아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좀 갖고 시작을 하자 해서 어, 한 주에 한 육십에서 백여 명 정도 이렇게 매주 이렇게 찾아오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예, 예.
이렇게 지역에 힘들고 어려우신 분들을 교회가 솔선수범으로 섬기고 계시니까 지역에 좋은 소문이 많이 났을 것 같은데요.
네네. 네네네네.
특별히 이들을 향한 복음을 제시함에 있어서 다른 접근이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하고 계신지.
네네. 예, 처음에는 국수 한 그릇 드리면서 예, 교회 나오세요 이렇게 예, 하면은 좀 거부감을 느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그랬어요. 한 삼 년 정도는 우리가 예, 우리 자연스럽게 교회를 올 수, 오실 수 있도록 교회 문턱을 좀 낮추자. 아, 그래서 삼 년간은 사실 교인들이 이렇게 이제 마음으로는 이제 늘 기도하고 있었지만 이제 자연스럽게 어르신들을 이렇게 대하면서 이제 교회를 자연스럽게 들어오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나서 제가 삼 년 지난 후에 에, 이제 기도하는데 뭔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게 에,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지 않냐.
네.
저들의 영혼을 또 구원하는 역할도 우리 교회에서 해야 되니까 그 일을 에, 좀 하는 게 어떻겠냐는 그런 그 기도의 음성이 들렸어요.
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토요일 날 에, 한 번은 이제 어르신들이 식사하는 중에 이제 제가 그 자리에 가서 어, 여러분들 에, 국수 맛있게 드셨습니까? 인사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데 제가 한 가지 좀 부탁을 좀 드려보려고 한다고, 어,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이렇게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열한 시에 우리 예배를 드리는데 에, 여러분들이 어, 좀 시간을 좀 내실 수 있다면 에, 우리 한번 예배에 참석하는 게 좀 어떻겠냐고 제가 제안을 드렸어요.
네.
제안을 드렸더니 첫날 에, 그 다음 날 여섯 분이 오셨고요.
어.
한 달 사이에 스무 분이 오셨더라고요.
예.
그리고 삼 개월에서 사 개월 그 사이에 구십팔 명까지 열한 시 예배에 참석을 했어요.
그렇군요.
예, 그래서 에, 지금 평균 이제 오륙십 명 정도 어, 우리 열한 시 예배에 함께 우리 성도님들과 참석해서 예배를 아주 잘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예, 예.
아, 이런 섬김과 돌봄의 사역을 일회적인 행사가 아니고 지속적으로 계속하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네네네.
아, 그렇, 그런 사역을 계속 진행하시려면 특별한 사명과 비전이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 특별한 거는 그냥 겸손히 하고 싶고요.
네.
예, 그냥, 예, 물론 저희 교회 우리 성도님들도 그런 마음으로 감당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예, 하지만 예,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예, 복음을 전하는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고 한 영혼도 포기할 수 없다는 그런 그 사명으로 예, 저희 교인들이 하나가 되어서 이 기쁨을 예, 같이 나누고 또 이렇게 조금씩 열매를 이렇게 맺혀지니까 교인들이 보람을 갖고 또 자신감이 있고, 어, 예, 전도에 더 열정을 갖게 되고 그런 힘을 갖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저희 교인들 화이팅입니다.
네, 네.
<laughs> 예, 예.
아, 지역사회를 섬기고 있는 대명교회 참 귀감이 되고 또 한국교회 도전이 되면 좋겠는데요.
예. 네네.
앞으로 목사님의 비전과 또 기도 제목 좀 나눠주시죠.
예, 글쎄 그 어르신들이 이렇게 오다 보니까 저희 교회 건물이 지하 일 층 그리고 지상 사 층으로 되어 있는데 예, 공간이 좀 부족해요.
네.
그래서 특별히 이제 어르신들한테 공간을 제공해서 그분들이 뭔가 좀 이렇게, 어, 교회 생활을 통해서 더 이렇게, 어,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그런 기회, 예, 또 친교의 공동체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공간, 예, 결국은 그게 교회 부흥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네, 목사님 말씀을 듣다 보니 섬기시는 분들의 모습도 또 섬김을 받는 분들의 모습도 모두 행복하시다는 게 느껴져서 참 감사합니다. 저희도 대명교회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